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위험한점 top10입니다. 1. 암호화 기술의 취약화. 양자 컴퓨터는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공개키 암호화 방식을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이는 인터넷 뱅킹, 온라인 쇼핑, 정보의 중요한 기밀, 정보 보호 등 많은 시스템의 보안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2. 개인정보 유출. 양자 컴퓨터가 강력한 해킹 도구로 사용될 경우 개인정보나 민감한 데이터가 대규모로 유출될 수 있습니다. 이는 개인의 신용카드 정보, 의료기록, 위치 정보 등 다양한 데이터를 빠르게 복호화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3. 국가 안보 위협. 양자 컴퓨터는 암호화된 군사 정보나 정부의 기밀을 해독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이는 국가 안보에 심각한 위협을 가할 수 있으며 테러리즘이나 사이버 공격과 같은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4. 경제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. 양자 컴퓨터가 금융 거래 시스템을 공격하거나 복호화하여 부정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주식 거래, 은행 시스템, 전자화폐 등 금융 분야의 안전성이 크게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. 5. AI 및 머신러닝 악용. 양자 컴퓨터는 AI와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매우 빠르게 훈련시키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고도의 자동화된 공격, 해킹, 스팸 메시지 생성 등 악의적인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6. 기존 보안 시스템의 전면적인 재구성 필요. 양자 컴퓨터에 대한 대응으로 새로운 양자 내성 암호화 시스템 개발이 필요합니다. 이는 기존의 보안 시스템을 모두 교체해야 하므로 큰 비용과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많은 조직들이 이 새로운 보안 체계를 도입하지 않으면 보안 취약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7. 사회적 불평등 심화. 양자 컴퓨터의 개발은 고도의 기술적 자원과 전문 지식이 필요하므로 이를 개발하거나 활용할 수 있는 기업이나 국가들이 독점적인 위치를 차지할 가능성이 큽니다. 이는 글로벌 사회의 경제적 불평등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. 8. 지적 재산권 침해. 양자 컴퓨터가 기존의 암호화 및 데이터 보호 체계를 우회할 수 있게 되면 기업의 지적 재산권 보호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연구 결과, 특허 정보, 디자인 등 다양한 형태의 지적 재산이 도용될 위험이 커집니다. 9. 국제적인 군비 경쟁 촉발. 양자 컴퓨터를 확보한 국가들은 이를 군사적인 목적으로 활용하려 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새로운 군비 경쟁을 촉발하고 각국이 양자 컴퓨터의 개발을 위한 자원과 기술을 확보하려는 경쟁을 벌이게 할 것입니다. 10. 윤리적 문제. 양자 컴퓨터는 계산 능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인간의 뇌나 생물학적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이는 개인의 프라이버시 침해나 윤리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특히 AI와 결합되었을 때 위험 요소가 배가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양자 컴퓨터의 안전한 발전을 위해서는 새로운 암호화 기술의 개발, 국가 간 협력, 그리고 윤리적 기준을 마련하는 등의 준비가 필요합니다.